이안아, 오늘 밥 먹으면서 칙칙폭폭은 조금만 볼 거야?
응.
왜?
많이 먹으면 눈이 나빠져.
눈이 나빠져? 그리고 또 어떻게 돼?
눈이 하늘 높이 날아져.
눈이 하늘 높이 날아가?
응.
어, 또 어떻게 돼? 엄마가 또 어떻게 된다 그랬지? 이거 봐봐. 머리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?
목 아파.
머리가 아파져. 그지? 그래서 이안아, 오늘은 칙칙폭폭 밥 먹을 때만 살짝 볼 거지?
네.
진짜?
네.
최고! 알았어.
네. 끊어.
응, 안녕. 아빠 사랑해 한번 해줘.
아빠 사랑해요.
음, 우리 이쁜이 눈 좀 봐. 아빠, 아빠 보고, 아빠 보고. 사랑해요. 깜빡깜빡 윙크.
아빠 사랑해요.
네. <laughs>